길바닥에서 대충 살아남은 양고양. 내 마음대로. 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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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입니다.
저 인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제가 여기 옷도 구비해놨습니다. 아, 핑크. 다 흡수해버리겠다는 그런 의지.
예?
뭔 소리야? 뭔 소리예요?
아니, 저희 고양이에요. <laughs>
아, 깜짝이야. 혹시 고양이가 암컷인가요?
하울? 수컷인데요.
아! 중성화 했나요? 걔도?
네, 네.
아이고, 저런. 자, 여태까지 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사장님을 따라다녀야 되는데 사장님이 여기 계신다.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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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파탄! 이 정도는 이제 나도 피합니다. 오호호호호. 사장님하고 떨어지면 안 되는데? 사장님 디펜스 써야 되는데. <laughs> 제가 들겠습니다. 오, 와우! 뭐야? 내가 그런 거 아니에요. 빠빠. 난 무서우면 기타를 쳐. 여기 알 있다.
어,
버릴 게 없는데? 어? 축구공 증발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Hello, 안녕하세요. Help! 사장님! 어디 갔어? 어디 가셨어?
응?
사장님 목소리 들리는데? 사장님! 같이 가요!
에?
예? 예? 뭐지? 목소리 들렸는데? 사장님이랑, 와, 씨, 갑자기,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유, 미안합니다. 아유.
왜 갑자기 밝아졌지?
네?
은근 밝아졌네?
분명 누가 얘기했었는데? 사장님! 예? 사장님!
네?
어휴, 어휴, 어휴. Do you see that? 뭐가 보여? 뭐가 보여? 뭐가 보여? 뭐가 보인대요? 나 안 보이는데?
Hello.
어이씨, 깜짝이야! <laughs> 사장님이니까 더 무섭네! 사장님이니까 더 무서워!
어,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가 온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뭔데? 뭔데? 누구다, 누구다? 벌레, 벌레, 벌레인가? 아, 가야 되겠다. 아, 안 되겠다. 사장님, 저 가도 되죠? 뭔 소리야, 씨. 뭐야. 땅에서 뭐 부르륵 거려. 뭐야, 이거? 빨간색 뭐야, 저거? 어? <laughs> 사장님! 안 돼! 나 나가면 바로 뒤지겠는데? 출발할까요? 사장님이 가시기 전에 뭔가 메시지를 남기신 것 같아요. 출발합시다.
아이, 참.
오셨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저 살아서 아이템 쪼았습니다. <laughs>
<laughs>
사장님 왜 죽었어요?
갈까요?
네.
매니도 피해서 지뢰 피해서 가려다가 지뢰 터져서 죽었어요. <laughs>
아이고, 저런.
갈게요.
사장님도 갈 수 있다. 리썰컴퍼니. 이제 사장님 뒤 꼼꼼히 줄줄 따라다녀 봅시다. 근데 또 건물 들어가서 혼비백산하면 사장님 또 놓치는데. 비상문이구만. 뭐야? 어? 땅에 꽂이지? 어? 오, 사장님 바로 놓치고. 어? 뭐야? 냄새나? 뭐 임마? 나 씻고 왔어, 이 자식아. 지금 뽀송뽀송한 상태라고.
이러셨나요?
뭐야? 사장님. <laughs>
<laughs>
저 어떻게 찾으셨어요? 제 뒤통수에 위치 추적기가 달려있나봐요.
그럼요, 그럼요.
역시 리썰 컴퍼니다.
<laughs>
자, 점프. 제가 점프하는 기가 막히게 합니다. 아, 아까 떨어졌구나. 뭔 소리야? 쥐 소리가 들리네요?
사탕 먹는 소리인데요.
뭔 소리야? 뭔 소리가 자꾸, 무슨 소리지?
지금! 오, 거미다. 거미줄이다. 그러면 여기 거미 직원이 있다는 거거든요. 거미줄 생성아! <laughs> 아, 잠겼다, 잠겼다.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나 거미줄 근데 안 파괴 안 했는데. 아, 나. 우와! <laughs> 야! 다 피했어. 다 피했어. 이게 나다. 이게 나다, 이 자식들아. 나 안 죽어. 난 죽지 않아, 이 자식들아. 사장님 어디 가셨지? 나 혼자 할 수 있습니다. 해낼 수 있어요. 사장님이 해보라고 미션을 준 것 같아요. 어휴, 앞에 뭐가 많이 지나다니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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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사장님 죽었는데? 사장님 가셨는데 뭐야? 오, 씨. 오, 씨. 오, 뭐야, 뭐야, 오, 씨.
잠깐만.
와, 야, 뭐야, 뭐야. 야, 대가 찍힌다. 와, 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아이고, 미치겠다. 아, 달려, 달려, 달려. 근데 여기 어디지? 아, 잠겼다. 아이고, 거미 직원님 안녕하세요. 아야야야야야. 아우!
<laughs>
와, 이번,
템을 다 잃었어요.
아직 저희한테 1일이 남아있습니다. 하루가 남았다고요. 할 수 있어요. 여기서 떨어지면 바로 미아 되는 겁니다. 아, 잘 왔죠? 저기 수증기. 사장님 따라가자. 자꾸 눈이 딴 데로 새려고 그러네, 내 발이.
어?
왜요? 가면이다. 왜요?
저거 밈인데?
아, 이거. 오! 미믹이다. 미믹이다. 사장님 어디 갔어요? 아, 여기 있네. 아, 깜짝이야. <laughs> 어디 가셨지? 오, 뭐야? 뭐야? 아이템 던지는. 이봐, 젊은 친구야.
뭐? 어? <laughs> 이거 공격이 아니네요, 이거.
아니, 저희 고양이.
공격이 안 되나?
저거 미믹은 안 돼요. <laughs>
아,
잠깐 달걀 쟤한테 던져보실래요? 좀 멀리서.
달걀 썼어요.
아, 또 맞아. 터졌지?
<laughs> 이번 공장은 조용하네요. 조용하다고 하니까 누가 말을 걸어네? 여긴 안 와본 데 같아요. 내 말, 어. <laughs> 한심하게 쳐다보고 가셨어.
가라.
에?
가라, 가라, 가라.
누가요? 저요?
가라고.
누굴요? 함선으로 가라고요? 사장님?
아, 저리 가, 저리 가.
뭐가요? 누가 가요? 뭐가 있었어요?
죽이, 거미.
아, 거미. 뭐야? 오. 와! 사장님 괜찮아요?
어?
괜찮으세요?
나 우는, 누가 우는데?
뭐야? 누가 웃어요? 뭐야?
몰라요?
뭐야? 앞에 뭐가 있어요? 여기 뭐가 있다. 공장 사장님인가봐요. 뭐야?
누구?
씨! 씨!
응?
도망가! 도망가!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응? 뭐가 있어요?
사장님, 분명히 있었거든요? 사장님이 그 사람 몸을 뚫고 나갔어요. <laughs> 사장님 어디 계세요? 아, 저기 있다. 당신의 기지. 내 기지 가고 싶어요. 나의 기지. 그렇죠. 다시 가야 되네. 어차피 1일이니까 이리 죽으나 저리 죽으나 죽는 건 마찬가지네. 그럼 가능성 있는 데다 가야 되겠죠? 뭐 가야지 뭐 어떡해.
아니요?
뭐야? 예? 사장님. 뭐야. 씨.
공원이 메인이었던 건가?
컷인데요. 네? 뭐라고요? 아, 달려! 아, 진짜! 내 마음대로 할 거야!